E mm -hmm. 한 여성이 갑자기 자동차 지붕 위로 떨어졌습니다. 여성이 대체 어디서 떨어진 건지 충격으로 자동차 지붕 가라앉은 모습이고요. 유리 파편 또한 사방으로 튄 모습입니다. 여성은 엉덩이로 충격을 그대로 흡수했는데요. 매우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 매우 아픈지 호소하면서 제 허리를 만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상의를 탈의한 는 남성이 여성에게 다가옵니다. 아마 여성의 남자친구 같은데요. 남성은 여성을 부축해서 차 지붕에서 끌어내린 뒤에 하면서 달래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당시 여성은 반소매 티셔츠에 속옷만 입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현지 언론은 저 여성이 발코니에서 남자친구와 애정행각을 하다가 미끄러졌고 그대로 자동차 지붕 위로 추락했다고 전했습니다. 여성이 몇 층에서 떨어졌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충격을 엉덩이로 흡수하는 바람에 허리를 다쳐서 몇 주간 입원 치료를 받았다고 하고요. 저 부서진 차량에 대해서는 손해배상을 했다고 합니다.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운 좋았다고 하기엔 너무 아파 보이고, 없다고 하기엔 살아난 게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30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 드립니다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 원만 사 두시면은 3 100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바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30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12,000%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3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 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민 코인 땡땡땡 급등 48시간 만에 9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500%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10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1775% 폭등한 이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1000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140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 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로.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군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2평선까지 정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당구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4,500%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로 딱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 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 주신 분들 개인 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